TV조선 아고라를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캡틴 인사 올립니다. 대선이 한창인 가운데 이재명 후보를 둘러싼 의혹 중 으뜸은 단연코 대장동 관련 이야기죠. 여기 관련해서 수사가 들어가고 있는 가운데 미스테리한 일들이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던 유한기, 김문기에 이어 나는 절대로 자살하지 않겠다고 페이스북에 게시까지 했던 이병철 씨까지 세상을 떠나면서 많은 충격을 주고 있죠. 먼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러나 사건을 보면 기이한 우연의 연속이죠. 이 사건과 관련된 인물들이 계속해서 자살을 하다 보니 넷상에선 수많은 음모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의혹들은 왜 나오는 것일까? 바로 오늘 소개할 이들의 죽음으로 이 대장동 특혜 개발 의혹 사건 수사가 어려워졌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이죠. 바로 그들은 이 사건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이재명과 중요한 연결고리였기 때문이죠. 그 연결고리가 끊어졌으니까요. 워낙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다 보니까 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 정말 이해하기 힘들 겁니다. 누가 어떤 일을 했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뉴스에서 나오는 짧은 보도로는 알 길이 없거든. 오늘은 이번에 사망한 유한기, 김문기, 그리고 이병철, 또한 이 화천대유의 실소유주인 김만배, 이들은 과연 대장동 사건에서 어떤 위치에 있었고 이재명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 그리고 고인이 된 이들의 죽음으로 사라진 것은 무엇인지, 이 대장동 특혜 개발 의혹 사건의 조직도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전 추석에 똥86백과사전을 통해 저 캡틴이가 화천대유의 실소유주 김만배와 천화동인에 대한 이야기는 했으니까 넘어갈 거고요. 대장동 사업의 지분 절반을 가지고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최근 고인이 된 유한기, 김문기 둘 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사람이거든요. 대장동 사건은 2015년 이재명 후보가 성남시장이던 시절 화천대유라는 회사에 특혜를 주는 일에 개입을 했는가에 대한 의혹으로 시작됐죠. 그리고 이 사업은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담당을 했죠. 그리고 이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대장동 사업의 실질적 1인자가 있는데 그게 누구다? 바로 유동규요. 유동규가 이 대장동 특혜 의혹에 개입된 걸로 연루돼서 현재 구속수사 중입니다. 유동규는 성남의뜰의 주주 구성과 수익금 배당 방식 등을 설계한 장본인으로 지목되고 있죠. 오랫동안 이재명과 인연이 있고 선거운동을 도왔어요. 이번 사건 터졌을 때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때 증거를 없애고자 자기 휴대폰을 창밖으로 던져버렸죠. 그러나 경찰이 그 휴대폰을 찾아냈고 그 휴대폰을 통해 압수수색 직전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인 정진상 선거대책위 비서실 부실장과 김용 총괄본부장이랑 8차례 6차례씩 통화한 사실이 밝혀졌죠. 이에 이재명은 유동규에 대해 뭐라고 이야기할까? 유동규는 자신의 측근이 절대 아니고 자신은 유동규의 개발 비리는 몰랐다고 하면서 그와의 관계를 전면 부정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재명의 말과는 반대로 2015년에 같이 출장을 간 사진도 발견이 됐죠. 이재명 후보 최측근과 한두 번도 아닌 각각 8차례, 6차례씩 통화를 하고 사진까지 발견이 됐다면 이재명과 유동규, 과연 둘은 어떤 사이였을까요? 유동규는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 한때 약을 먹고 극단적인 시도를 하기도 한 걸로 전해집니다. 그럼 이제 밝혀야 할 게 나왔죠. 검찰 조사에서 실질적 대장동 사업 1인자 유동규와 대통령 후보 이재명은 어떤 관계였으며 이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 뭔가 이어지는 게 있는지를 조사를 해야겠죠. 앞으로 유동규가 어떻게 진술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당시 성남개발공사와 성남시 사이 어떤 일들과 어떤 문서들이 오갔는지에 따라 이 사건이 급물살을 탈 수 있어요. 1인자 유동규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 수사가 급물살을 타기 위해 꼭 소개를 해야 할 인물이 바로 지난달 자살로 목숨을 끊은 유한기죠. 이 사람이 정말 중요한 인물인데 안타깝게도 고인이 됐습니다. 유한기는 이재명과는 어떤 관계였을까? 자, 복잡하니까 잘 들으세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실질적 1인자는 유동규였다고. 실질적 1인자지 진짜 1인자는 아니죠. 유동규는 기획본부장이었거든. 그럼 실질적이 아니라 실제 1인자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쵸? 성남도시개발공사에도 사장이 있을 거잖아. 거기 사장은 원래 황무성 씨예요. 여기서 이번에 자살한 유한기 씨가 등장을 합니다. 유한기 씨가 수사를 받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이던 황무성 씨에게 사장직을 물러나라고 압박을 한 혐의죠. 황무성은 사장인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이던 유한기가 황무성 보고 물러나라고 압박을 한 거죠. 황무성 씨 증언에 따르면 실제 유한기의 압박으로 본인이 물러났다고 해요. 황무성 사장이 물러나면서 이 대장동 개발 사업의 모든 지휘권이 아까 말한 유동규에게 갔던 겁니다. 왜 유동규가 실질적 1인자가 됐는지 아시겠죠? 황무성이 방해되니까 유한기가 쫓아낸 거지. 유동규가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장악을 하고 유동규가 화천대유 쪽에 특혜를 줬다는 게 일단 지금까지 검찰이 설명하고 있는 구도죠. 자, 한마디로 유한기가 화천대유에 특혜를 주기 위해 황무성 사장을 압박해서 사퇴를 하게 만들었다는 추론이 나옵니다. 아니, 어떻게 유한기 씨는 사장인 황무성 씨를 쫓아낼 수 있었을까? 유한기 씨가 하도 황무성 씨를 나가라고 괴롭히다 보니까 황무성 씨가 몰래 유한기 씨의 말을 녹음을 해요. 근데 여기서 유한기 씨의 결정적인 발언이 나오죠. 사퇴 요구는 자기 의견이 아니라 시장님의 뜻이라고 말이죠.
아니, 그게 뭐 지 거야 원래? <laughs> 그거 주고 말고 할 거야.
시장님 명을 받아서 한 거 아닙니까? 대신 여기 그러면 꼭 시장님 얘기입니다.
시장이 시켰대요. 당시 시장이 누구라고? 이재명이죠. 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이재명이 유한기를 시켜 황무성 사장을 압박해서 쫓아내고 그 대장동 사업을 유동규에게 지휘하게 해서 화천대유 쪽에 특혜를 줬다는 이야기죠. 충격적이지. 이 녹취 파일이 공개가 된 이후 이재명은 황무성 사장의 사퇴에 개입을 한 적이 전혀 없다고 주장을 합니다. 이러니 유한기는 아주 곤란한 상황이 된 겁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팩트는 유한기가 황무성에게 찾아가 압박을 했고 이거 전부 다 시장님이 시킨 거다 말을 한 것까지는 있으니까요. 녹음 파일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사실이죠. 근데 진짜 이재명이 시킨 적이 없고 유한기가 혼자 꾸며서 시장님이 나가라고 한 그림이 되면 유한기는 자기 혼자 강요 혐의로 형사처벌을 면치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반대로 만약에 이 사실이 이재명이 시켜서 한 일이라면 유한기 대신 이재명이 직권남용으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유한기의 입장은 난처했을 겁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요. 이와는 별개로 유한기는 화천대유 측 인사로부터 2억을 받은 혐의로 구속영장까지 청구가 됐는데 이런 상황에서 유한기 씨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유한기 씨의 죽음으로 인해 누가 황무성을 압박을 했는가에 대한 부분과 이 대장동 개발 사업 특혜 의혹에 대해 이재명이 개입이 됐는가 안 됐는가의 연결고리가 사라져버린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인사는 유한기 씨의 뒤를 이어 목숨을 끊은 김문기 처장입니다. 김문기는 유동규의 최측근입니다. 김문기 씨는 2009년에 모 건설사 직원이었는데 당시 유동규와 처음 만나게 되면서 친분을 쌓게 되죠. 그리고 2013년 유동규의 도움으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업 1처장으로 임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동규의 최측근이지. 처장이다 보니 직급으로 따지면 유한기보다 밑선이지만 실무적인 담당을 총괄 지휘했던 인물이죠. 먼저 대장동 사업에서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삭제했다는 의혹이 있죠. 성남의뜰이 대장동 사업의 민간 사업자 대상으로 선정되는 과정에서 김문기는 1차, 2차 심사위원으로도 참여했어요. 그리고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화천대유 측의 점수 몰아주기 의혹도 있습니다. 이재명은 김문기와의 친분도 강력하게 부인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2015년 함께 호주에서 9박 11일간 출장을 간 사진이 발견이 됐죠. 이재명, 유동규, 김문기 서로 모를 수가 없는 사이예요. 김문기는 이 개발사업 논란으로 검경 수사를 받던 중 12월 21일 성남도시개발공사 사무실에서 목을 메고 숨진 채 발견이 됩니다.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고요. 역시나 김문기의 죽음으로 이재명과 이 개발사업에 대한 연결고리 하나가 또 끊어지게 된 셈이죠. 이 개발사업의 중심인물이 유동규, 유한기, 김문기가 있는데 유동규는 경찰이 들이닥쳤던 시기 약을 먹고 극단적인 시도는 했으나 죽지 않았고 두 명은 자살을 선택한 겁니다. 유한기가 자살한 후 2주 뒤 김문기가 죽고 김문기가 자살한 지 2주 뒤에 또 한 명이 자살을 하죠. 그는 또 누굴까? 바로 최근 자살을 한 이병철 씨예요. 이병철 씨는 대장동과는 관계가 없고 그냥 시민단체의 대표인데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당선 후 선거법 위반으로 무죄냐 유죄나 끈질기게 다툰 적이 있었는데 치열한 법정 공방 끝에 무죄를 선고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재명의 변호사비를 다른 특정 기업이나 개인이 대신 내줬다는 대납 의혹을 제기한 인물이 바로 이병철 씨예요. 이 의혹으로 민주당 측과 이병철이 첨예하게 대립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2022년 1월 11일 이병철 씨가 갑작스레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어요. 이병철 씨의 사망 원인은 자살이 아닌 대동맥 파열 등으로 알려져 있죠. 대장동 특혜개발 의혹과 관련된 연결고리, 특히 유한기와 김문기의 죽음, 그리고 최근 이병철 씨의 죽음, 공통적인 건 이재명 후보와 관련이 있는 인물이라는 점과 2주마다 사망을 했다는 점입니다. 이런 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인터넷을 통해 여러가지 음모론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물론 저는 음모론을 믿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연의 연속이다 보니 신기하긴 해요. 자, 이제 조직도가 이해가 가십니까? 화천대유 조직과는 별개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은 황무성인데 사장 밑에 본부장인 유동규와 유한기가 있었고 유동규 밑에 김문기가 있는 그림인데 그중 유한기가 압박을 해서 황무성을 쫓아내고 유동규가 대장동 사업을 주도했고 화천대유 측에 특혜를 줬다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검찰이 풀어나가는 건 여기에 이재명 후보가 개입이 됐냐 안 됐냐를 조사하는 거고요. 요즘 이것과 관련해서 워낙 많은 사람들이 거론됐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죽다 보니 뉴스 보도 하나 정도론 누가 누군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니 음모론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떻게 쉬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TV조선 아고라 똥86 백과사전 이재명의 인물관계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인이 되신 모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끝.